뭐야? 야, 가만히 있어. 아, 꽃길만 걸어요. 이게 꽃길이다. 아이고, 꽃길이, 꽃길만 걸으세요. 꽃길이에요. 꽃길 나왔다. 꽃길 나왔다. 정아, 꽃길이다. 아이, 모래밭이다. 샌드파. 어휴, 우리 사나이 하늘이. 하늘이가 고자됐어요. 수술해서 고자됐어. 쌍방울이 없어졌어. 아이고, 짱도 쌍방울이 없어졌어. 다롱이도 쌍방울 없어. 아이고, 난 이세를 좀 생각하는데. 아유, 새끼들 다 뺏기고. 이거 뭐야. 아저씨, 아저씨. 하늘아, 뒤통수 좀 봐봐. 오, 오.